안녕하세요. 산야초나라입니다. 산에 들어왔습니다. 이렇게 추운 한겨울에도 이렇게 풀밭이라든가 숲속 이 낙엽 밑에 이렇게 푸른 잎을 하고 이렇게 자라고 있는 이 식물 유심히 보겠습니다. 잎은 이렇게 세 갈래이고 윤기가 있고 톱니들이 선명하게 나 있고, 열매가 열릴 때는 오른쪽 화면처럼 도깨비 방망이 모양을 하고 있고, 잎을 더 유심히 보겠습니다. 꽃 필 때는 노랗게 꽃이 참 예쁘게 피웁니다. 바로 뱀딸기입니다. 이 뱀딸기는 한방에서는 사매라고 해서 전초를 약재로 사용을 합니다. 꽃은 꽃차로, 열매는 생으로도 먹기도 하고, 이 잎과 줄기, 뿌리, 전초는 채취해서 달여서 약재로 복용을 합니다. 그 채취 시기는 열매가 붉게 익었을 때 이 열매와 잎, 줄기, 뿌리, 전초를 채취해서 약재로 씁니다. 이어 보십시오. 설명을 돕기 위해서 이렇게 뿌리 하나 채취해 봤습니다. 이 눈이 와가지고 꽁꽁 얼음이 얼어 있습니다. 이 약재로 쓸 때는 이 잎과 줄기, 뿌리를 채취를 해 가지고 그늘에 말려서 말린 것 10 내지 20g을 달여서 복용합니다. 이 뱀딸기 사매는 독성은 없고 성질은 찬성질이고 함유하고 있는 성분으로는 오메가3의 일종인 리놀렌산과 폴리페놀 등 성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항암, 항염, 피부병 등에 좋은 효능이 있고, 특히 자궁암, 피부암, 인두암, 위암, 폐암 등 각종 암과 대상포진, 또 아토피, 피부질환, 습진, 면역력이나 갱년기에 좋은 효능이 있습니다. 사용시 주의사항으로는 본초 강목 기록에 이 뱀딸기를 많이 먹으면 차가운 침이 자꾸 올라온다고 기록되어 있고, 또 몸이 차거나 허약 체질은, 그리고 또 소화력이 약한 사람들은 한꺼번에 많은 양을 섭취하지 않는 게 좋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. 오늘은 오메가3의 일종인 리놀렌산을 풍부히 함유한 바로 뱀딸기 사매였습니다. 그럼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